안녕하세요. 삼형제토종벌이야기 막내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의 토종벌 하우스 괜찮은 아이템이 있어 가지고 저도 구경 좀 할 겸 한번 사용해 보려고 여기 자재도 구매하러 왔습니다. 보니까 창고도 크고 자재도 다양히 있네요. 아까 제가 보면서 화분도 봤는데 화분도 요게 왠지 딱 보니까 이 뭐라 해야 되노, 젤리처럼 쫀득쫀득하게 토종벌 뿐만 아니라 양봉벌도 이미 사람들 다 깨었고 토종벌도 지금 보면은 화분 많이 물고 들어가요. 이제 시작이죠. 저희도 이제 산에 설통을 설치하러 올라가야 되는데 설치해 놨는 거는 청소도 하고, 그리고 새로운 자리 봐둔 데는 며칠 전에 또 가서 저희가 또 몇 군데 설치해 놨어요. 올해는 그래도 좀 열심히 움직여 가지고 진짜 열심히 좀 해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좀 없지 않아 게으름을 좀 피웠고요. 작년부터 또 운 좋게 EBS 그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보자 5월달까지, 늦게 남아는 5월달까지 촬영하고 6월달에 50분 3부작으로 방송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토종벌 하우스에서 새로 나온 제품, 제가 요걸 좀 궁금해 가지고 촬영차 한번 왔습니다. 사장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분봉을 받아서 예, 그렇죠.
배대기를 치고, 네.
요 문을 열고 이렇게 이제 탁 틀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틀으면 이제 여기 착봉이 됩니다. 일단 착봉이 되고 나서 만약에 이제 신앙이 산란이 들어갔다.
네. 네.
산란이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이 벌통으로 갈아타는 거죠. 요걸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립니다. 높으니까 그 바클 같은 걸로 체결을 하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벌통에 대해서는 손댈 게 없는 거죠.
그렇죠. 이제 저희가 쉽게 사람들이 보통 4칸을 이용해 가지고 한 칸씩 한 칸씩 올려드리는데, 요거는 하나씩 빼가지고 벌집에 내려온 거 보고 칸칸이 넣으면 됩니다.
예.
더 이상 우리가 대박을 힘들게 이어줄 필요가 없는 장점.
그렇죠. 그렇죠.
내금도 용이하고.
그렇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제일 처음에 이제 요렇게 이제 설치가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요걸 열어보고 벌이 내려왔으면 착륙판을 빼고 얘를 이렇게 올려주고 그다음에 착륙판을 넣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착륙판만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내금하기가 좋은 거죠. 여기 보통 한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내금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또 제가 봤을 때는 또 하나의 장점은, 우리가 그냥 일반 대박에서 한 칸씩 한 칸씩 증수시켜 줄 때는 여기 안에 벌이 들고 치면 우리가 한 칸씩 올릴 때 벌들이 요 밑에 깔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칸칸이만 넣어주면은, 예, 벌들이 죽을 일은 없어요.
그렇죠.
한 칸씩만 그냥 앉아 내려왔는 거 보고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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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니까.
이 벌통의 최대 장점은 내금이 용이하다 보니까 과증소를 안 해줘도 된다는 거예요.
예.
과증소. 과증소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그 가을, 늦가을쯤에 채밀을 하려고 할 때 보면 상단에서부터 꿀을 파먹고 내려오고 산란권이 너무 많아요. 그 산란권이 너무 많다는 것은 결국 물밀기가 돌아오는데도 불구하고 개체 조절이 안 됐다는 겁니다. 개체 조절이 안 된 이유가 매번 이렇게 숙여서 봐야 돼서 원활한 내금이 안 되다 보니까 개체 조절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밀기쯤 접어들 때는 이 합판을 증소를 많이 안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좀 압축을 해서 벌을 키우게 되면 산란권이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소모되는 꿀 양도 줄어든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채밀할 꿀도 많이 농가에 돌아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요 분봉열은 어떻게?
그렇죠. 이제 흔히들 말씀하시는 게 이제 분봉열 걱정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분봉열이라 하면 그 안에서 태어날 벌들이 있어야만 분봉열이 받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물론 공간이 좁아도 분봉열을 받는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우리가 압축을 해서 벌을 키우다 보면 산란권이 적으면 이게 분봉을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안에서 태어날 벌들이 많이 없는데 분봉을 나간다는 것은 다음에 남아있는 군이 소멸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분봉을 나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런 평대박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내금도 용이한 요런 대박을 쓰시게 되면 아무래도 압축을 해서 벌을 사육을 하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개체 조절도 가능하고, 그러다 보면 꿀 채밀량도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요 사이즈는 190이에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가 190이고, 이게 이제 CNC 가공을 하다 보니까 하루 생산, 한 달에 생산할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습니다.
190. 네.
그래서 일단 190 사이즈부터 먼저 생산을 좀 해서 보급을 하고, 차후에는 이제 뭐 205라든지 235라든지 이런 사이즈도 생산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차. 예. 그럼 요 한 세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 벌통에 한 세트를 하면 이 대박이 10개, 10개입니다. 10개.
요 칸만 10개.
네, 칸만 10개.
예.
그 다음에 일반 착륙판 하나, 요 착륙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요건 이제 메쉬 착륙판인데 이 구성에는 뚜껑이 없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뚜껑은 기존에 있는 분봉한 놈이 올라올 거니까 이 벌통은 뚜껑이 필요 없습니다.
예. 예.
뚜껑은 들어있지 않고, 요 메쉬 착륙판이라고 하는 것은 여름에 이제 사용합니다. 여름에 이제 더워지기 때문에
그렇죠. 예.
여름 대신에 메쉬 착륙판을 씁니다. 그러면 환기가 잘 되죠.
그렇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느냐, 얘는 다다음 칸 정도에 요렇게 찔러줍니다. 찔러주고, 여기 안에서 올라오는, 사실은 여름에는 지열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열도 뭐 밑에는 벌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개폐를 해놔도 상관없고, 여름에는 통기를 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올라오는 지열은 얘가 다 일단 차단을 시킵니다. 개폐를 시켜도 상관없어요, 여기도. 왜냐하면 어차피 공기 순환을 시키기 위한 거니까 그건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일단 지열 올라오는 거는 여기서 일단 차단을 시킵니다.
예. 가만, 이 구성품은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요거는 기존 농가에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예. 그러면 이거 필요하신 분은 그냥 따로 사시면 되겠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나중에 한번 실험 삼아 분봉 받고 난 뒤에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참, 딴 거 요거 계량통.
이 제품은 10매상, 이 제품은 13매상입니다. 기존에 그 계량통 벌통이 10매상까지만 있었는데, 이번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신매상만 이때가 사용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13매상이 나왔는데, 이건 이제 사양꿀 하시는 분들도 쓰셔도 되고, 일반 자연채밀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기존에 우리가 그 분봉을 보통 한 3장이나 4장 정도 내고 나서 이 계량통으로 꿀을 뜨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이분들은 예전에는 속통이라는 걸 넣어 가지고 꿀을 채밀을 하셨는데, 그냥 이게 방치형입니다. 그냥 방치형으로 기존 소초가 있는 그 소초광을 분봉을 해서 나머지는 그냥 이 무소초광으로 채워서 그냥 개포 덮어 갖고 이런 식으로 개포를 덮어서 그냥 방치하는 겁니다. 방치. 이대로 방치를 해서 자연적으로 여기에 집을 지어서 꿀을 채밀하는 방식인 거죠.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산속에 놓는다든지 그냥 우리 환태통 왜 벌 들면 그냥 거의 1년 가을까지 그냥 던져 놓듯이 요것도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소초광을 요 세로줄을 넣게 된 거는 저희들이 기본적인 테스트를 다 마쳤습니다. 왜냐하면 토종벌은 가로줄보다는 세로줄이 훨씬 집을 잘 짓습니다.
맞아요. 예.
착봉도 용이하고 집을 지어 내려오는 속도도 완전히 틀립니다. 그리고 이 중간을 지르게 되면 얘들이 칸과 칸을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세로열일 때는 그냥 쭉 달고 내려오는데 가로열이 생기면 장애물인 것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뜹니다. 또 위층 아래층이 뜨게 돼요.
이게 세로가 맞는 것 같아요. 가로가 안 들더라고요, 저희도.
여기 13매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조금 이게 꿀이라 하는 것은 봄에 분봉을 얼마나 세게 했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승패가 좌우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봄에 분봉을 세게 내면 세게 낼수록 밀고 나가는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빨라져요.
예.
봄벌이 약하게 되면 얘들이 어느 정도 세력을 갖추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게 돼요. 사실 우리가 분봉을 하고 나서 그 대유밀기라고 하는 시기는 장마 이전까지인데 그 이전까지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많아야만 그 시기에 꿀을 많이 채워야만 그의 꿀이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13매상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얘는 이제 공간이 좁으니까 보통 한 3장벌 정도 분봉을 한다고 가정하면 얘는 뭐 5장까지 해도 상관없죠. 4장 5장까지. 세게 가서 산란만 터지게 되면은 이거 채우는 거는 금방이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13매상까지도 이렇게 무소초를 넣어서 그냥 방치형으로 산에 갖다 놓고 개포 덮어서 그냥 이 환태통 하듯이 기존에 이 유사한 방법으로 수년 전부터 해오셨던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어떤 자재가 생산되게 된 거죠.
다음은 환태통인데 저희도 환태통 팔고 있죠. 환태통 팔고 있는데 이거를 틀려요. 저희랑 파는 게. 밑에 창렬판이 있고요. 뚜껑 있고 같이. 자, 우리는 오동나무로 만드는 환태통인데 사장님 요거는 무슨 나무예요?
요거는 인도네시아산 바요르라고 하는 나무인데요. 오동나무 재질에 가까운 걸로 찾아서 지금 저희들이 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보시면 안에 나무 결이 다 있죠. 이게 뭐냐면 다 조립을 한 거예요. 조립을 하고 버리지 말라고 다 이래, 예, 다 박아놨습니다.
쐐기를 다.
일자로 길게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갈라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오동나무보다 살짝 무게만 좀 나가고 밴딩 혹시나 갈라지지 말라고 밴딩 처리까지 다 해놨습니다. 요거는 사장님 쪼으면 되니까 그리고 우리는 보통 지금 저희가 파는 거는 여기 모양을 내 가지고 구멍을 우리가 내잖아요. 요거는 착륙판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해도 되고, 자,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여기 봐도 입구가 크게 늘지는 않아요. 나중에 어차피 우리가 벌 들고 나면 말벌이 달라들기 시기에는 망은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원통. 선생님 길이가 얼마 돼요?
길이가 65, 몸통만 65.
65. 뚜껑은 한 3cm. 안에 내경 22 나오네. 22만 딱 적당합니다. 너무 넓어도 이 벌집 짓다가 보일다 봐요. 22 정도 하면은 얘네들 가을까지는 다 내려오고 꿀도 어느 정도 많이 채우니까 괜찮습니다. 자, 원통을 잘라놨기 때문에 이게 이바리가 거의 다 맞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서스밴드만 조여져 있다면은 여기 만약에 틈이 약간의 뭐 쉴 틈이 있다 해도 세기가 다 막아줍니다.
네.
그래서 그냥 원통보다는 훨씬 더 내구성이나 이런 게 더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산에 올리실 때 벌만 처음에 들어온다고 가정하에 요렇게만 놔놨다가 나중에 벌이 들면은 그냥 이렇게 한 칸씩 올려주면 됩니다. 이게 장점이죠. 완전 또 벌집이 또 다 내려왔다 또 마지막 한 칸 올려주고 꿀뜨기도 쉽죠. 요래가 끊어내고 요것만 딱 오리내면 벌집이 그냥 싹 빠지니까 깔끔하게 떠지고, 이 원통은 꿀 뜨는데 많이 부서집니다. 저희가 벌집 새로 많이 나가긴 나가는데 요걸 원통으로 뜨니까 좀 불편한 점도 있고, 요렇게 하면 편합니다. 편해. 요거는 약간 나와서 벌들이 착륙하기는 좋겠다.
첫 모델이 이제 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잠깐만 이걸 완전 보완해 가지고 요렇게.
보완해서 하다 보니 착륙판처럼 조금 튀어나오게끔 하고, 그 다음에 소문을 원래 몸통에 냈던 것을 밑판에다 소문을 내고, 몸통은 어떤 걸 써도 소문이 나오게끔 요렇게 된 거죠.
예.
처음에는 몸통에 낼 때는, 네, 원통에 낼 때는 3등분짜리에서는 불편함이 좀 있었어요.
그렇네요. 원통에 다 냈네. 예.
소문 때문에. 소문이 있는 건 있고 여기는 없게 되는 거죠. 두 개는.
그렇죠. 이게 낫겠다.
그렇죠.
예.
향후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제작이 되는 겁니다. 얘랑은 좀 지금은 나무가 틀립니다.
예, 색깔도 틀리고 그렇네.
예, 그렇습니다. 얘가 훨씬 더 오동나무에 거의 근접하고 무게도 훨씬 가볍습니다. 국내산 수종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그와 비슷한 오동나무와 비슷한 나무의 재질을 계속 찾으러 다닌 거죠. 향후 앞으로는 다 요 재질로 통일될 것 같습니다.
아, 요 재질로요?
예. 네.
아까 제가 한번 봤는데 화분떡은 좋아 보여요. 화분떡. 화분떡이 원래 보통 우리가 사면은 그냥 비닐로 한 개 한 개 다 포장되어 있는데 요거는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만져봐도 이게 쫀득쫀득하게 이거 젤리 좀 비슷하게, 이거 그냥 딱 봤을 때 잘 먹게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사장님이 다 배합을 하신 거예요?
네, 직접 배합을 했습니다. 제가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하다가 작년부터 이 진공 포장으로 바꿨습니다. 이 보관도 용이하고 어떤 방식이든지 포장하는 과정에서 벌레도 생길 수 있는 그런 맹점이 좀 있어서 이렇게 공기를 다 빼서 진공 포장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보관이 용이합니다.
네. 맞아요. 예. 계량통 키우시는 분들 소초 많이 찾으시는 소초가 어떤 게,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39, 390 소초광이라고 하는 표준 소초광입니다. 이 소초광에 결합식 소초광이라고 해서 계량통에서는 요런 결합식을 넣어서 키우는 거죠. 대박으로 분봉을 할 때
그럼 대박 사이즈는 요거는, 아, 이거 190 똑같아.
190입니다. 예. 그러니까 390과 190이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얘를 계량통에 키워서 나중에 분봉을 할 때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넣습니다.
네. 190에.
190 대박에 넣습니다. 이렇게 넣는데 이 사이즈는 390 표준 소초광하고 길이가 같기 때문에 대박이 두 칸 반이 필요합니다. 두 칸 반. 그런데 얘는 조금 짧죠. 이런 식으로 해서 길이는 390입니다.
네, 사이즈는 똑같네.
예. 사이즈는 똑같은데 아래로 내려오는 길이가 짧아요.
네.
이게 짧은 이유는 요걸 또 선호하시는 분이 계신 게, 얘는 들어갔을 때 두 칸밖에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네.
대박 두 칸. 그러니까 나중에 꿀을 채매를 하실 때 두 칸 정도만 잘랐을 때 손실이 생기게끔.
계량통에서 우리가 분봉을 해가지고 이렇게 놓잖아요.
네네.
그러면 밑에 소초, 이 벌집이 계속 내려와야 되잖아.
네네.
요 밑에 이거 받침대는 이건 어떻게?
그렇습니다. 이건 빼야죠.
그냥 손으로 쉽게
아닙니다. 나무가 그렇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전정가위로 잘라도 잘립니다.
쉽게 잘립니까?
예, 쉽게 잘립니다. 그렇게 해서 항상 대박으로 들어갈 때는 이 분리형 소초광은 아랫부분을 빼줘야 됩니다.
예.
안 빼줘도 되긴 됩니다. 안 빼줘도 결국 밀고 내려가긴 합니다, 얘들이. 그렇지만 더디죠.
우리도 항상 키울 때 이걸 밑에 걸 뺐거든.
네. 그러니까 이걸 빼려고 하시면 힘드니 옆을 잘라버려요.
토종벌 하우스. 사장님 양봉 자재들도 다 있죠?
아닙니다. 저희는 그냥 무조건 전부 토종벌 자재만 취급을 합니다.
나는 양봉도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토종벌 자재 구입하실 분들은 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필요한 거 사서 이제 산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